안녕하세요. 해담원입니다. 오늘은 반전매력 4대 흉살 두 번째 괴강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괴강이란 우두머리 괴, 으뜸괴, 북두칠성 강, 별 이름 강이라 하여 북두칠성의 우두머리 또는 으뜸별이라는 뜻입니다. 이름처럼 모든 사람을 제압하는 강력한 기운이라고 하네요. 또 천강하괴의 합친말로 12지지 중에 제일 기운이 센 것으로 진과 술에 붙는 것인데 진을 천강, 술을 하괴라 칭합니다. 무엇이 괴강일까요? 천간에 진술이 붙는 것인데 진과 술이 붙는 것은 갑진, 갑술, 병진, 병술, 무진, 무술, 경진, 경술, 임진, 임술 이렇게 10가지가 있죠. 이 중에 무술, 경진, 경술, 임진 4가지를 괴강이라 하고 무진과 임술은 준괴강이라 합니다. 이렇게 6가지를 괴강살이라고 칭합니다. 사주 내에 이 6가지 글자가 있다면 괴강살을 갖고 계신 겁니다. 사주 중에 일주 괴강을 가장 강하게 보았고 월주, 시주, 연주의 순이며 일주 외의 괴강은 다소 약하게 봅니다. 일주가 괴강인데 운으로 형충이 온다면 더욱 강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괴강의 성향을 볼까요? 괴강은 길흉이 극단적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일주가 괴강이신 분들은 더욱 그렇죠. 좋은 기운으로는 대부, 대귀, 엄격, 총명인데 남녀 모두 머리가 비상하고 똑똑합니다. 일처리도 과감하고 용감하죠. 용모도 단정하며 인물이 좋습니다. 실제로 괴강이신 분들이 자신감이 넘치시고 카리스마가 있으시더라고요. 또 사주가 강하고 운이 좋다면 부귀영화가 최고에 이르기도 합니다. 반대로 흉한 기운으로는 흉폭, 재난, 극빈, 살생, 단명 등으로 사주가 약하고 운까지 형충이 가중된다면 가난하고 고단하게 살며 삶의 재앙이 많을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나치게 고집이 세고 남의 말을 잘 안 들어서 일을 그르치기도 하죠. 가정을 보존하기 어려운 경우도 많습니다. 평소에 덕을 많이 쌓고 활동적인 직업을 선택하시면 개운하실 수 있습니다. 괴강은 투쟁적인 자리라 천을귀인도 머물지 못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천을귀인에는 진과 술이 없습니다. 그만큼 자신의 힘으로 일궈야 하고 이뤄내야만 하는 운명이죠. 특히 위기에 더욱 강해서 모두 포기할 때 물러서지 않고 투쟁하며 영웅이 되기도 합니다. 누구의 도움을 받지 않고 자수성가하는 분이 많으시죠.
괴강을 가지신 분들은 남녀 불문하고 직업과 일을 가지셔야 합니다. 언급한 괴강의 성향상 우두머리가 되는 직업이 좋겠죠. 군인 장성, 경찰 총수, 법관, 기업체 사장, 교수, 또 유명 예술인이나 운동선수 등이며 사주가 강하다면 분야에서 크게 출세하십니다. 여자가 괴강인 경우 미인이 많고 여장부의 기질이 있죠. 하지만 이런 기운들은 남편을 제압하기 때문에 부부 연으로는 다소 좋지 않다고 봅니다. 또한 본인이 집에 가만히 있는 성향이 아니고 사회활동을 활발히 하기 때문에 도리어 가정을 책임지고 가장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배우자도 괴강살을 가진 분과 결혼을 한다면 해소될 수 있습니다. 괴강은 강합니다. 목표가 생기면 결단하고 과감하게 행동합니다. 반면에 독선적이고 타인을 무시하는 성향이 많아서 타협하지 못하고 갈등을 만들죠. 괴강은 적을 만들면 절대 안 됩니다. 자신을 낮추고 의견을 수렴해야죠. 하지만 괴강살이 있는 분들은 귀를 열어두되 자신의 길과 방향을 잃지 말고 가셔야 합니다. 괴강의 본질, 우두머리 별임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 양인살로 다시 만나요.